야, 이거 카메라 뭐냐? 어? 처음 보네. 야, 좀 좋아 보인다. 내가 봤을 때 진짜 너무 완벽해가지고 놀라지 마. 이거 찍으면은 진짜 헐리우드 갈 것 같아. 장르는 일단 슈퍼히어로야. 영화 감상 동아리 리그 오브 섀도우에서 어, 이번에 영화를 찍게 됐습니다. 여기 동굴 사이로 어? 막, 막 가! 막 싸워 둘이. 근데 칼은 없어. 빌런 남자 대 남자로 이렇게 주먹을 어, 아주 한국적이면서도 그리고 세계적인 진정성 있으면서도
어? 액션 영화는 이게 주먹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 둘,
호소력 짙은 제목은 어둔 밤.
뭐야 그게?
어두운 밤이 영어로 뭐냐?
다크나이트?
Storm is coming. Right. I'm not a hero.
하나, 둘, 셋!
야, 카메라, 야, 너도 만드는 거 계속 찍어. 그래, 메이킹 필름.